누구나 쉽게 배우는 미술공작소 이반장입니다. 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벌써 여러분들하고 온라인 수업한 지 6주차가 지났습니다. 벌써 7차시 시간인데 다음 주면은 여러분들하고 다음 차시 시간에 선생님하고 만난다는 생각에 벌써 선생님은 한편으로는 또 아쉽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온라인으로 대면도 했고 했는데 이게 마지막 또 끝난다고 하니까 또 아쉬운 생각이 또 듭니다. 이게 꼭 온라인 수업이 마지막이라고 해서 선생님이 수업 영상을 안 올리지는 않겠습니다. 다양한 방법으로 여러분들에게 미술을 보다 더 쉽게 알려줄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편으로 너무나 설레입니다. 여러분들하고 다시 만난다는 생각에 선생님이 너무나 설레이고 벌써부터 긴장되고 너무나 설레인 마음이 가득하는 것 같습니다. 자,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선생님하고 이번 수업 시간 한번 시작해 볼까요? 자, 오늘은 명화 속 숨은 이야기 두 번째 수업을 진행하도록 할 겁니다. 두 번째 우리가 배워야 될 내용 두 가지에 대해서 한번 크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명화 속 숨은 이야기 재해석하기, 그리고 명화를 다양한 표현 방법으로 나타내기, 이 두 가지 가지고 이번 시간에도 여러분들하고 수업을 재밌게 한번 진행해 볼까요? 먼저 수업에 앞서서 지난 시간에 우리가 배웠던 두 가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명화란 무엇인가? 여러분들 명화가 무엇인지 지금 기억나시죠? 잘 기억하고 있을 겁니다. 명화는 대가가 그렸던 유명한 그림, 이런 뜻이라고 가지고 있다고 선생님 설명을 해드렸죠. 그리고 두 번째, 명화 속 숨은 이야기 찾기. 지난 시간에 우리가 아르놀피니 부부의 초상화에서 선생님이 학습지를 나눠줬을 겁니다. 학습지에는 선생님이 10가지의 숨은 의미를 여러분들에게 적을 수 있도록 학습지를 선생님이 나눠줬죠. 그 내용을 여러분이 잘 적었을 거라고 선생님이 믿습니다. 자, 그 의미에 대해 선생님이 오늘 이번 시간에 다 그러면 그걸 정답을 가르쳐 주실 건가요? 하는 친구도 있을 거예요. 정답을 가르쳐 주면 좋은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릴 것 같으니까 선생님이 여러분들하고 대면 개학을 하면 정답을 선생님이 유인물로 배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때까지 좀만 참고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시간에 우리가 배워야 될 학습 목표 두 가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명화 속 숨은 이야기의 내용을 재해석하여 설명할 수 있다. 첫 번째. 두 번째는 명화를 다양한 표현 방법으로 나타낼 수 있다. 이 두 가지 학습 목표를 가지고 이번 시간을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선생님하고 수업 지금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생각 열기. 명화 속에 담긴 숨은 의미를 어떻게 재해석할까? 여러분들 명화 속에 담긴 숨은 의미를 어떻게 재해석하면 좋을까요?
우선 이 작품을 보면서 보도록 할게요. 선생님이 유인물로 나눠줬던 작품이 지금 여기 있는데, 선생님이 1부터까지 10가지의 숨은 의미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했을 거예요. 그거 어떻게 조사해오라고. 자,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이런 숨은 의미를 가지고 이 명화를 여러분만의 생각으로 재해석하시면 되는데요. 우선 선생님이 한 가지를 해보자면, 여기 이 거울에 담긴 의미는, 여기서 이 거울에 비친 모습을 자세히 살펴보게 되면, 여기는 지금 이 부부가 결혼하는 거에 지금 증명하고 있죠. 내가 여기 서 있노라 라는 글귀도 있는데요. 여러분이 숙제를 잘 했으면, 가짐을 잘 했으면 분명히 내용을 잘 알 거예요. 이 내용을 토대로 여러분이 아, 나는 이 명화를 어떻게 재해석해 볼까 하는 친구들이 있을 겁니다. 지금부터 고민을 좀 해보시고 생각해 보시고 계세요. 알겠죠? 할 수 있죠? 자, 두 번째 생각 열기. 명화 재해석 방법 살펴보기. 어떻게 해야 될 건지 여러분이 방법에 대해서도 알아야 되겠죠. 이러한 방법이 어떤 게 있는지 우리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해석 방법에는 선생님이 크게 세 가지를 적어놨는데요. 첫 번째는 패러디하기, 두 번째 이미지 차용하기, 세 번째 콜라주 기법 활용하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패러디하고 이미지 차용하기는 거의 비슷한 내용인데요. 패러디의 의미는 무슨 뜻이죠, 여러분? 패러디하면 여러분 먼저 생각나는 게 뭐가 있나요? 아, 먼저 웃음 유발을 하는 경우가 많죠. 맞아요. 패러디는 풍자적이고 해학적으로 약간 우스꽝스럽게 비방하는 듯한 그런 사전적인 정의를 가지고 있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여러분이 패러디 작품을 보게 되면 먼저 웃음을 유발하게 되고 생각부터 기분 좋게 되죠. 이러한 의미를 가지고 여러분이 패러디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미지 차용하기는 뭐냐면, 우리가 어떤 이미지 가지고 있는 이미지를 가지고 와서 내가 이거를 다시 재해석하셔서 이미지를 다시 사용하셔도 된다는 겁니다. 알겠죠? 그대로 이미지를 가져와서 원작 그대로 쓰는 게 아니라 원작을 재해석해서 쓰는 게 바로 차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세 번째, 콜라주 기법 활용하기. 어떻게 활용할 건지에 대해서 여러분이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데, 콜라주라는 건 자꾸 선생님 목소리가 삑사리 나서 여러분들에게 죄송합니다. 자, 콜라주라는 건 신문지나 잡지를 오려서 형태를 붙여서 이미지를 드러나게 나타내는 방법인데요. 요즘에는 다양한 방법들이 있겠죠. 여러분들이 가장 흔히 많이 쓰는 게 휴대폰인데, 우리가 일상에 휴대폰을 많이 사용하죠. 휴대폰을 여러분들 사진을 찍어서 이렇게 잘라서 오르는 거 트리밍을 해서 이렇게 합성하고 이미지를 이렇게 하시는 방법도 하나의 콜라주 방법이죠. 그게 바로 포토 콜라주 형태인데, 이러한 방법을 여러분이 활용하셔가지고 작품을 명화 재해석하셔서 이미지를 여러분이 이번 시간에는 촬영하시거나 아니면 그림을 그리시거나 회로 형태로 하셔가지고 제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자, 우선 선생님이 그걸 하기에 앞서서 여러분들에게 참고작품 두 작품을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 참고작품은 중국풍의 작품인데요. 아르놀피니 부부의 초상화를 이렇게 중국식 배경에 중국 안에 집안의 풍경이죠. 그리고 이렇게 중국 남성과 이게 사회주의의 인민복을 지금 입고 있는 여성이 지금 나와 있고요. 그리고 또한 여기 강아지가 있었는데 기존의 강아지가 아니라 여기서 고양이로 바꿔놨죠, 이미지를. 또한 여기서는 신발을 벗어놓은 거를 신발을 구두로 이렇게 하이힐을 이렇게 벗어놨습니다. 이런 의미를 다양하게 활용해서 이렇게 뭐 이렇게 했는데 여러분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차용하셔가지고 패러디 하셔도 되고요. 또한 여기도 보시면 유명한 영화 지금 스타워즈의 영화의 주인공과 이렇게 하셔가지고 지금 이런 식으로 이렇게 표현을 해놨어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다양하게 이런 방법으로 그림으로 표현하셔도 되고요. 자, 또 다른 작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여러분 TV에서 안 나오지만 한때 가장 유행했던 재미있게 봤던 뭐 쇼 프로그램 중에 하나인데 무한도전에서 달력을 이렇게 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달력 제작하기 전에 앞서 이렇게 패러디하고 차용했던 이미지, 정준하하고 한혜진이 모델이죠. 모델이 이렇게 나와서 이 작품을 아르놀피니 부부의 초상화를 이렇게 이미지를 사진으로 찍어서 여러분들 또한 이 사진을 찍어가지고 뭐 친구랑 같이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동생이라든가 가족분 아니면 누구랑 아무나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이미지로 사진을 촬영, 이거 제작하셔가지고 이렇게 컨셉을 잡으셔가지고 작품을 찍어서 제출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선생님 저는 그림을 잘 그려서 그림으로 하고 싶어요 하는 친구들은 그림으로 제작하셔도 되겠습니다. 선생님 저는 그림을 너무 못 그려 하는 친구들은 이런 방법으로 컨셉을 잡으셔서 사진을 찍으셔도 된다는 겁니다. 알겠죠? 여러분들의 생각과 사고력을, 다양한 상상력을 이번 시간 선생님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그래서 여러분이 얼마만큼 창의적이고 사고력이 기반한 발상을 할 수 있는지 선생님 이번 수업을 통해서 다음 시간에 수업 과제물은 다음 시간에 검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대면 계약하면 그때 와서 선생님께 제출하시면 되겠어요. 알겠죠? 할 수 있겠죠? 벌써부터 신이 날 거라고 생각합니다. 선생님 생각만 해도 아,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벌써부터 많은 고민들을 하고 있을 거예요. 아, 선생님 저는 이렇게 해보고 싶어요. 선생님 저는 이렇게 할 거예요. 이런 친구들이 지금 있을 건데 다양한 방법으로 여러분이 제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선생님 기대하고 있을게요. 자, 이번 시간 참고 작품을 봤는데 여러분들은 이제 지금부터 작품 활동하기에 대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명화를 재해석하여 표현하기인데 어떠한 방법으로 선생님 좀 전에 말했던 것처럼 다양한 방법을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수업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할 수 있겠죠?
벌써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수업을 열심히 구상하고 이렇게 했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 배웠던 작품 출처를 어떻게 어디서 가져왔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르놀피니 부부의 초상 패러디 1, 2, 3, 세 개가 선생님이 참고 작품을 가져왔는데, 출처는 네이버 블로그 미술과 친구되는 미친 블로그에서 두 작품을 가져왔고요. 그리고 네이버 블로그 로맨틱한 런던 이야기에서 마찬가지 한 작품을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아르놀피니 부부의 초상 작품은 그 교과서에 나와 있던 작품이 너무나 어두워서 선생님이 가지고 있는 책에서 세계 미술사의 재발견한 책 247페이지에 나와 있는 작품을 다시 스캔해서 올려놨습니다. 선생님이 이 세 작품, 초차의 작품들은 선생님 참고작으로 올려놓겠습니다. 여러분이 참고하실 수 있도록 작품 올려놓을 테니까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벌써 다음 차시 예고를 해야 되는데요. 여러분들하고 차시 예고는 선생님이 개학 후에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미술 활동을 한다고 벌써 주변이 또 많이 더러워졌을 거예요. 자, 주변 한번 우리가 주객가도 치우고 다양한 작품 활동했던 것을 정리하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이렇게 다음 시간을 선생님이 여러분들하고 차시 예고를 설명하면서 다음에 벌써 만난다고 생각하니 너무나 기대되고요. 여러분들 얼굴을 직접 보면서 선생님하고 웃으면서 수업할 수 있는 날을 빨리 오도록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미술공작소 이반장이었습니다. 학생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안녕.